자, 아, 유닛 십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좀 뭐 얘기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 보고 있는 게 뭐 혜민이, 예서, 은결일 것 같은데, 어, 혜민이는 혹시 나중에 뭐 혜민이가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 혜민이가 A라는 대학교에 들어가게 됐어. 상당히 명문 대학교입니다. 들어가서 남자친구를 사귀게 된 거야. 그래서 나중에 남자친구랑 얘기를 하고 보니까 어, 이거 너무 신기한 거야. 왜냐면 이 남자친구는 원래 부산 사람이었어요. 부산 남자였고. 근데 원래 이 A라는 학교를 안 오고 부산대를 가서 그냥 거기 지역에 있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어떤 가족의 사건들이 있어서 올라오게 된 거야, 이쪽으로. 그래서 과도 본인이 생각했던 과가 아니야. 그냥 점수에 맞춰서 어쩔 수 없이 상황이 그렇게 생겨서 쓴 거고. 그리고 혜민이도 마찬가지야. A라는 학교가 아니라 원래 B를 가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A라는 학교에 가게 된 거야. 그래서 그 과에서 우연스럽게 둘이 만나가지고 사귀게 된 거야. 그러면 너무 신기하잖아. 그치? 이거는 운명인가요? 운명? 운명일까? 여러 가지 그런 일반적, 일반적인 사건들이 있었잖아. 어떤 거? 인과가 있는 사건들이 분명히 있었어. 가족들에게 일이 생겼고 그 일로 인해서 나는 부산 쪽에 있는 게 아니라 그 남자는 서울로 올라가게 되었고 혜민이도 그 학교를 갈 생각은 없었으나 어떤 사건 때문에 그 학교를 가게 되었고 이 모든 인과관계 후에 그게 어떤 거였어? 우연이었죠. 우연. 이런 거 후에 결국에 커플이 된 거였어. 그치? 너무 신기하잖아. 약간 운명이잖아. 그쵸? 근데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 에이, 뭔 운명이야. 그냥 만날만 하니까 만난 거지. 다 그럴만 한 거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있었던 거지. 뭘 그걸 운명이라고 생각해. 라고 해서 이성적으로 그거를 바라볼 수 있는 어, 눈도 있을 거야. 그지? 그 사람의 만남의 관점에도 운명이야. 아니야, 이성적으로 그냥 있을 수 있는 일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역사를 볼 때도 이 두 가지 관점을 보게 됩니다. 그죠? 역사를 볼 때도 아니 이런 일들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었, 있었던 거지. 이때 만약에 이렇게 안 됐다면 이렇게 됐을지도 모르잖아. 그때 만약에 통일을 고구려가 했다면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때 세종대왕이 조금 더 건강해서 통치를 오래 했다면 더 좋은 우리나라가 됐을 수도 있잖아. 흥선대원군이 개방을 했었더라면 더 좋았을 수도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지. 그치? 그건 뭐였어? 어, 우연적인 사건들이 다 일어나서 이렇게 된 거야. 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냥 그때 그럴만 했어. 이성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뭘 우연적인 사건이야. 이렇게 두 가지의 얘기를 합니다. 그죠? 여기서 예시는 이런 겁니다. 클레오파트라라는 아주 절세 유명한 미인상이 있죠. 클레오파트라. 상당히 코가 높았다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 어, 사람한테 그때 당시에 어, 안토니오라는 사람이 사랑에 빠지게 돼요.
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얘는 가족도 버려버립니다. 그리고요, 얘 처남과 싸우게 됩니다. 처남이요. 이 처남과 또 싸우게 되는 거야. 왠지 모르겠어. 싸웠대. 선생님이 이거 싸워가지고 누가 이겼냐면 결국 이 처남이 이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통제, 다 같이 살 수 있는 이 통제의 로마라는 제국의 일 대 초대 황제가 됩니다. 자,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일어났죠. 사랑에 빠지게 되면서 연쇄적인 효과로 가족들을 버리게 되고 처남과도 싸우게 되고 결국 처남이 이기게 되고 그리고 로마 황제로 올라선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사랑에 빠지지 않았더라면 이 모든 일이 일어났을까? 라고 의문을 던집니다. 그러면 역시 두 가지겠죠. 안 일어날 수도 있지. 아니야. 어차피 이 처남이 황제가 될 거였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로 역사를 볼 때 두 가지 관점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지문의 내용입니다. 그죠? 내용 정리 끝났습니다. 빨리빨리 해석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랑스의 철학자 이 파스칼은요, 언급했어요. 그의 책에서 팡세라는 걸 언급했습니다. 이 팡세는 어떤 거냐면요, 외관상으로 사소한 발생들이에요. 자, 꾸며주는 거죠. 우리가 알지도 모르는 그런 사소한 발생이 영향을 끼친다고 말하는 거죠. 어디에? 지정학적인 이벤트에. 자, 지리 정치학적이죠. 그러니까 어떤 세계 지리에서 정치가 일어나는 거. 어떤 로마의 이제 클로, 클레오파트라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꺼내는 거죠. 여기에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사소한 발생. 그죠? 그걸 팡세라고 합니다. 그가 유명하게 말한 말이 있어요. 쓴 말이 있는데요. 뭐냐면 클레오파트라의 코가, 자, 이거 if it had 가정법 도치죠. 뭐뭐 했다면으로 해석합니다. 만약 그것이 짧았다면, 즉 코가 낮았다면 전체 세계의 표면은요 바뀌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야? 세상이 그냥 싹 바뀌었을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코가 낮았다면. 너무 말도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런 역사적인 관점을 지지하는 사람들이죠. 어떤 관점이었습니까? 역사가 계속적인 우연적인 사건이다라고 보는 관점이죠. 뭐에 기반해서? 인과성에 기반해서. 이 일이 일어났고 그래서 우연적으로 이 일이 일어났고 그래서 이 일이 일어났고 이 일이 일어났고 뭐라기보다는요? 이성이라기보다는. 이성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인과성이 있는 우연성, 우연적인 사건의 연속이라고 보는 사람들은 종종 자, 파스칼 편에 서겠어 안 서겠어? 그거 서겠죠. 파스칼의 사이드에 선다는 겁니다. 사이드가 동사로 쓰인 거죠. 그죠? 또 가정법 나오네요. 만약 짧았다면요. 코가 짧았다면 그, 그게 이제 그대로 쭉 진행이 된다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안토니, 사랑에 빠진 사람이죠? 안토니가 사랑에 빠지지 않았을 거예요. 클레오파트라와. 그리고요, 버리면서 어떻게? 그의 가족을 버리면서 사랑에 빠지지 않았을 거라는 거지.
그리고요, 전쟁을 하는데요. 액티움이죠. 액티움 전투인데 뭐 사이입니까? 이 옥타비안. 옥타비안이 클레오파트라의 처남입니다. 아까 전쟁에서 이긴 사람. 옥타비안의 힘과 그리고 결합된 힘이죠. 이 안토니의 결합된 힘과의 사이에서의 액티움 전투가 있었을 거예요. 액티움 전투를 한 거죠. 요것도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클레오파트라는 발생하지도 않았을 거야. 나타나지도 않았을 거야. 그런 이름조차 없었을 거라는 거지. 그리고 결국 그 전쟁에서 이긴 옥타비안이 견고한 충분한 힘을 갖지도 못했을 거라는 거지. 어떤 충분한 힘입니까? 왕좌에 오르게 되는 충분한 힘이죠. 뭐로서? 첫 번째 로마의 황제로서 오르게 되지도 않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즉, 사랑에 빠졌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서 로마의 황제로 얘가 올라갔다. 이게 우연적인 사건의 인과성에 의해서 연결되는 사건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이벤트들 그리고 이런 연속적인 분기점이죠. 분기점은요, 불러일으켰습니다. 뭘 불러? 존재를 불러일으켰어요. 뭐 때문에요? 남자가 사랑에 빠졌기 때문에요. 이집트의 여왕과 사랑에 빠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일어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불가능하겠죠. 뭐가? 역사가 그냥 우연만 가지고 일어났다고 설명하는 건 불가능할 거예요. 만약 우리가 물어본다면, 자, 선조들한테 물어본다면 그런 우연적인 사건들은요, 뭐라, 물건이기, 어떤 생산물이기 쉽다는 거죠. 어떤 생산물? 그냥 우연성의 생산물이기 쉬워요. 인과성. 인과적으로 다 짝짝짝 일어났던 그런 생산물이라고 볼 거야. 고대 선조들한테 얘기했다. 그러니까 선조들이 생각할 때는 그 우연으로 일어난 거지. 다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일어난 거지라고 생각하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므로 이 카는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유명한 사람이죠. 역사가 끝나지 않는 대화라고 말했어. 뭐 사이에? 과거와 현재 사이에 끝나지 않는 대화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한, 그렇게 얘기한 이 카라는 사람은요, 거절했어요. 관점을 거절했습니다. 어떤 관점이에요? 강조하는 관점이죠. 역사적인 사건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어. 앞에 있는 애들 다 역사적인 사건을 강조하는 애들이잖아. 이거에 대한 관점을 싫어했습니다. 왜? 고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다 우연이라고 하는 거니까. 근데 얘는 뭐라고 했어? 과거와 현재와 끊임없는 대화를 해야 된다고 얘기했어. 지금 와서 그걸 봐야 한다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강조하는 거죠. 그의 잘 알려진 책 역사란 무엇인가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야. 나는 그거 아닌 것 같아. 끊임없이 대화해야 되지. 어떤 우연적으로만 얘기했다는 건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 그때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거야. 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나 그런 사건들은요, 확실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어디서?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 그래, 그러면 안 중요해? 아니야, 그래도 중요해. 사건 우연적으로 일어난 게 역사에 영향을 안 끼치진 않았어. 라고 얘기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또 얘기하는 거죠. 십사 세기에 이 오토만이라는 술탄 이 사람은요, 멈췄어. 뭘 멈췄냐면 그의 탐험을 멈췄습니다. 어떤 탐험이냐면 중앙 유럽을 가는 탐험을, 그러니까 정복하려고 하는 그 탐험을 멈췄다는 겁니다. 왜? 그가 아팠기 때문에, 괴롭힘 당했기 때문에. 뭐로써요? 어떤 종양 같은 거죠. 병으로서 어, 괴롭힘을 당했기 때문에 그 유럽 중앙으로 진출하려고 하는, 정복하려고 하는 것을 멈춰버렸다는 거야. 이 술탄 바젯 요 사람이. 역사학자 에드워드 이 기본이라는 사람은요, 썼는데 우연성, 우연적인데요. 보여, 이 우연성이 보여줬다는 거예요. 뭘 보여줬냐면 이 근육의 어떤 종양이거든요. 종양. 한 사람의 근육에 있는 이 종양 하나가 막아, 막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는 거죠. 그리고 연기시킬 수 있어. 지연시킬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야. 뭐를? 사람들의 비참함을 지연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야? 만약 아까 그 앞에 나왔던 그 정복자가 중앙유럽으로 침투를 해가지고 정복하려고 했다면 많은 사람들은 되게 힘들고 정복당하니까 비참함을 겪었을 거야. 근데 그 종양 하나 때문에 이 비참함을 예방시킨 거야. 뭐가? 이 종양 하나가. 그쵸? 그래서 이게 우연성이라는 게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어, 우연 맞잖아. 그거 아니었어 봐. 그 종양 하나 아니었어 봐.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걸? 이라고 이 사람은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 사람은 파스칼파야? 아니면 카에파야? 파스칼파겠죠. 그쵸? 또 뭐가 있냐면요. 베를린 장벽의 붕괴가 있어요. 그쵸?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러한 것은요. 어, 언급되었는데요. 아주 어, 이렇게 혀에 아주 그냥 간단하게 미끄러짐에서, 그러니까 말실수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언급이 된 거죠. 뭐에서? 이 말하는 사람에 의해서. 그 동독의 어, 요, 그 정당이겠죠. 동독의 정당의 이 대변인의 그런 말실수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일어난 겁니다. 베를린 장벽의 붕괴가. 말실수로 일어났다. 그래서 리포터가 물어본 거예요. 그 동독의 음, 대변인한테 물어본 거죠. 언제 우리가 언제 이 동독이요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본 거야. 서독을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어. 언제 여행할 수 있어요? 라고 동독 사람한테 물어봤을 때 그가 되게 당황하면서 부주의하게 얘기했다는 거죠. 뭐라고? 지금 당장 하죠. 라고 했더니 바로 동독 사람들이, 거주하는 사람들이요, 러쉬 쳐들어갔어요. 어디로?
그 벽으로, 분단되어 있는 그 벽으로 쳐들어갔고요. 뭘 가지고요? 망치와 도끼를 가지고 쳐들어갔고요. 그 벽을 내려버렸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동독이 통일됐던 건 말실수 때문도 있다. 이거 우연이었잖아. 그지? 그래서 물론 이 베를린 장벽이 허물어진 것이요, 가지는 것은 가져야만 하는 건 아니야. 역사적으로 그런 피할 수 없는 불가피성을 가지는 것은 가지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피할 수 없는 필연성을 가져. 그러나 그것은 또 뭐냐면 역사적인 사건이기도 하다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이야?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거는 아니 어차피 일어날 일이었어. 이제 어차피 통일은 돼야 되는 거였단 말이야. 그래서 역사적으로 피할 수 없는 불가피성을 갖고 있는 건 맞았으나 그러나 그것이 역사적인 사건 때문이기는 것도 맞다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 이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벽이 came down, 무너지는 거죠. 그날 그 극적인 방식으로 무너진 거는 분명히 우연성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것은요 이유가 되는데요. 역사가 너무나도 매력적인 이유가 됩니다. 역사 공부하는 게 매력적인 거야. 와, 이거 우연적으로 이렇게 되는 게 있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이거 도치된 거죠? boring이 여기 있던 거예요. 얼마나 역사가 지루할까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만약 뭐가 없다면요? 역사적인 사건들이 없다면, 그래서 if were not, if it were not for A, A가 없다면이죠. 그래서 역사적인 사건이 없다면 얼마나 역사가 지루할까? 뭐 하는 대신에? 그리고 뭐 대신, 대신에 뭐가 되냐면 필수성으로만 돌아가는 게 대신에 필수성으로만 돌아가고 역사적 사건이 없다면 얼마나 재미없겠냐. 그러니까 필연적으로만 되면 얼마나 재미없을까라고 얘기하면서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우연적으로 돌아간다라는 얘기를 한 지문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